반갑습니다. 심리학당입니다. 행복하시지요? 네, 꼭 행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행복하려면 돈을 좀 잘 알아야 됩니다. 이 자본주의 사회이기 때문에 돈을 모르면 사실은 이 행복을 이루기도 어렵고 또 행복을 유지하기도 어렵죠. 그래서 여러분들과 매주 화요일에는 이렇게 돈에 관련된 심리 이야기를 나눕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요, 무인숍의 인기입니다. 무인숍에 관련된 심리 이야기죠. 네. 자, 그러면 일단 무인숍이 하나씩 하나씩 우리 눈에 띌 겁니다. 그죠? 편의점, 꽃가게, 또 뭐 고깃가게, 야채가게, 아이스크림 가게, 오, 품목도 다양하게 점점 점점 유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것의 사회적 원인, 또 경제적 원인, 그런 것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회적 원인입니다. 이 사회적 원인에서는 비대면 문화를 선호하는 그런 추세가 확산됐죠. 코로나19 이후에 우리는 새로운 문화, 그죠? 비대면 소비가 확산됐습니다. 그 전까지는 무엇인가 하려고 그러면 사람이 꼭 있었어야 되는데 코로나 이후에는 오히려 사람이 있는 게 더 불편하게 느껴졌죠. 그래서 굳이 마주치지 않아도 내가 소비할 수 있고 내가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오히려 더 심리적으로 편안하게 느끼는 그런 추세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또 이 1인 가구가 증가했죠. 그래서 1인 가구는 소비 패턴이 조용히 빠르게 또 남 눈치 안 보고 구매하는 것을 선호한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런 무인숍은 개인 중심의 소비 패턴에 잘 맞아떨어질 수밖에 없죠. 또 세 번째, 가장 큰 특징이 될 수 있는데 디지털 literacy의 전반적인 상승입니다. 자, literacy 뭐죠? 문해력이죠. 이제 스마트폰, 키오스크, 네, 뭐 이런 것에 아주 익숙한 세대들이 점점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죠? 이제는 술집 같은데, 식당 같은데 가서도 이 키오스크를 이용해서 우리가 주문을 하잖아요. 그죠? 이게 너무 자연스러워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술 기반의 소비에 대해서 거부감이 이제 적어지는 그런 사회적인 분위기가 만들어졌죠. 또 사회적 거리감에 대한 해소, 이것에 대한 어떤 불편함들이 있어요. 이것에 대해서 피할 수 있게 만들어준 것도 이 무인숍의 장점이 될 수 있죠.
누군가와 말하는 것, 또 대화하는 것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근데 굳이 그러지 않아도 되는 거잖아요. 무인숍의 특징은요. 그래서 오히려 정서적 안정을 가질 수 있다. 이런 심리적 특징을 갖고 있는 것은 사실 젊은 사람들이 많이 그러죠. 개인주의, 또 1인 중심, 자기중심적인 사고, 이렇기 때문에 이게 굳이 누구와 쓸데없이 불편한 대화를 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점원의 어떤 간섭이라든지 쓸데없는 어떤 조언이라든지 이런 것을 이 젊은 친구들이 싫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이렇게 이 대인관계에 조금 회피하려고 하거나 아니면 좀 소극적인, 그리고 요즘 친구들한테 이 무인숍은 잘 맞는 트렌드가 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알아볼 것은요, 경제적 원인입니다. 네, 일단 인건비가 상승했어요. 그래서 운영비를 절감해야 됩니다. 무인 운영은 분명히 확실하게 인건비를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습니다. 또 사회적으로 주 52시간제, 최저임금의 인상, 그 다음에 알바비들이 다양한 형태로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 무인 시스템을 이용해서 인건비라든지 운영비를 획기적으로 줄이려고 하는 시도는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죠. 또 24시간 운영이 가능합니다. 네, 그러면 어떻게 되죠? 수익을 최적화할 수 있죠. 같은 공간에서 24시간을 운영하니까요. 그래서 인건비 없이 시간 제약 없이 운영이 가능하죠. 그러니까 결국 야간에 어떤 소비를 하는 그런 고객층도 확보할 수 있고, 그러다 보면 결국 고정비는 줄어들고 매출기회는 상승하는 이중의 어떤 안정적인 구조가 만들어질 수 있는 거죠. 세 번째는요, 부동산 활용이 아주 유연하게 됩니다. 그래서 좁은 공간, 또 굳이 역세권, 유흥가 이런 거 아니어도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입지 비용이 최소화되죠. 그리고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작은 매장에서 시작할 수도 있고요. 또 아니면 크게 해서 뭔가 창고형 매장, 이렇게 다양한 형태로 이 변화가 가능한, 변형이 가능한 컨셉이 이 무인 매장의 특징이 된다고 합니다. 또 소비자의 가격 민감도에 대해서 대응할 수도 있죠. 운영비가 절감된다는 건 뭐예요? 결국 상품 가격이 하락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같은 퀄리티의 제품을 더 싸게 살 수 있다. 아니면 비슷한 가격에 더 좋은 상품을 구매할 수 있다면 고객들에게는 매력적으로 다가갈 수 있죠. 또 요즘처럼 경기가 안 좋을 때는 특히나 이 가격에 민감하기 때문에 이 무인숍이 가격만 제대로 떨어뜨릴 수만 있다면 충분히 매력적인 판매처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비대면의 편안함입니다. 점원과 불필요한 접촉을 안 해도 되죠. 또 이 사회적 관계 이런 것에 피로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이제 그런 분들은 비대면을 더 선호하게 되고 비대면을 통해서 더 편안함, 자유롭고 또 이렇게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으니까 그것을 더 좋아한다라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자율성과 통제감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이 소비 자체가 어때요? 내가 스스로 선택하고 결정하는 과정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자기 효능감이 올라갑니다. 자기 효능감은 뭐냐면 내가 나 스스로를 통제한다는 겁니다. 내가 이걸 샀고 이거를 사서 집에 가서 요리를 해먹고 뭘 하고 뭐 하고 뭐 하고. 근데 이 과정에서 누구의 조언이나 누구의 간섭 없이 내 스스로 내가 했다는 거. 이거 자기 효능감에 되게 큰 동기가 되고 자기 효능감 발전에 꽤 괜찮은 자극제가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무의식적으로는 이렇게 이 무인샵에서 쇼핑을 할 때는 자기 효능감이 올라가고 결국 이것이 연결되는 건 뭐냐면 구매 만족도도 올라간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스스로 선택하고 내가 결제하고 가지고 와서 뭐 음식을 해먹고 뭐 경험을 했다. 그렇게 된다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장점이 있죠. 시간 절약과 효율성이죠. 맞습니다. 점원을 기다릴 필요가 없어요. 점원의 처리 시간 이런 것들 기다릴 필요가 없으니까 분명히 시간이 절약되죠. 또 싼 가격에 아까 이야기했죠. 비용 자체 코스트가 떨어지기 때문에 분명히 이 고객이 살 수 있는 가격은 당연히 싸질 수밖에 없죠. 그러면 싼 가격에 좋은 제품을 산다는 건 분명히 시간 절약과 효율성 측면에서 좋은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익명성의 보장입니다. 민감한 물품들 있죠. 뭐 성 관련된 물품들 아니면은 뭐 이 위생용품들 이런 것들은 사실 점원의 눈치 안 보고 자유롭게 구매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죠. 그래서 저희 동네 지금 뭐 이 합정동 이 인근에도 어떤 성 관련된 무인샵들이 꽤 많고 또 젊은 친구들이 자유롭게 왕래하면서 물품을 사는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 이제 무인샵의 단점이 뭐가 있을까요? 소비자 심리는 일단 불안정성에 대해서 불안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기계적 오류, 그 다음에 결제 착오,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불안할 수밖에 없어요. 또 상품에 대한 정보가 부족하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내가 이걸 제대로 이해하고 있는 건가? 내가 살려고 하는 상품이 이게 맞나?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상품이 규격화되어 있고 그리고 상품이 안정화되어 있는 이제 그런 제품들 먼저 이 무인샵으로 인기가 있는 거죠. 그 대표적인 게 뭐예요? 아이스크림이죠. 아이스크림은 대기업에서 나왔고 그 맛을 대충 다 알잖아요. 그러니까 안정성이 있죠. 자, 그 다음에 신뢰 결여가 있습니다.
제품에 관해서 문의하거나 교환하거나 환불에 대한 어떤 해결 창구가 부족하죠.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이걸 샀는데 잘못 샀어. 그럼 이거 환불하거나 아니면 뭔가 교환을 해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사실 저도 무인샵을 가끔씩 이용하는데 그것이 가장 고민이더라고요. 네, 그리고 세 번째, 소비자의 어떤 불안, 그 다음에 어떤 단점은 세 번째는 정서적 상호작용의 부재입니다. 이거는 특히나 노년층한테는 크게 와닿습니다. 무엇을 살 때 점원의 어떤 배려, 그 다음에 설명, 그 다음에 웃음, 그 다음에 small talking, 뭐 이런 것들이 좋아서 물건을 사러 가시는 분들도 계시죠. 특히 어르신분들, 나이가 있으시면 이것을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같은 물건이라도 조금 더 나한테 친절하고 나랑 마음이 잘 맞는 사장님을 찾아가거나 또 그런 직원들이 있는 곳으로 일부러 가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근데 이게 어렵죠. 또 가장 큰 문제일 수 있는 게 도덕적 해이가 유발될 수 있죠. 네, 직원이 없으면 곧 감시가 없다는 것, 그리고 규칙을 위반해도 된다라고 오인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도난이나 부정행위에 대해서 이 유혹을 받을 수 있죠. 그래서 이 일부 학생들이 좀 많은, 뭐 중고등학생들이 많은 지역에서는 이 무인샵을 털고 부시고 뭐 이런 경우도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무인샵을 차리시려고 하면 가급적이면 대규모 아파트 단지 안에, 왜냐면 거기는 그 자체가 어떤 일종의 커뮤니티가 돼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과격한 어떤 도난행위라든지 물품 훼손이라든지 이런 행위는 좀 적을 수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좀 알아봐야 될 건 뭐냐면 지금 이 시기에 내가 무인샵을 차려도 될 것이냐 이겁니다. 뭐 아이템이나 위치는 다들 알아서 하세요. 근데 전반적으로 저는 심리에 관련돼서 조언을 드리니까 한번 그걸 좀 알아보자고요. 네, 심리학에서는요, 행동과학 그리고 기술 수용 이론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기술, 낯선 서비스가 세상에 딱 하고 나왔다. 그랬을 때는요, 첫 번째는 인식의 단계, 두 번째는 이해의 단계, 세 번째는 시험의 단계, 네 번째는 수용의 단계, 다섯 번째는 내재화의 단계, 여섯 번째는 확산의 단계입니다. 이 확산이 되면 이제는 우리의 어떤 문화가 되는 겁니다. 일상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 하나씩 하나씩 한번 알아볼게요. 자, 인식의 단계입니다. 그러면 실제로 이 무인숍에 어떤 대응을 했을 때, 이 접목을 했을 때는 소비자들은 이렇게 느낍니다. 야, 요즘에 무인 편의점도 생겼대? 뭐 이렇게 느낍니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심리는, 바탕이 되는 심리는 뭐예요? 호기심과 불신이죠.
그죠? 그러면 사업자가 해야 될 건 뭐죠? 호기심을 유도해야죠. 그래서 간판, 광고, SNS 등을 통해서 무인 상점의 이점을 강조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24시간 운영, 또 빠른 결제, 자유로운 쇼핑 등을 키워드로 삼아서 광고를 하시면 좋죠. 자, 그래서 이 인식의 단계. 야, 요즘에 무인 편의점도 생겼대. 야, 무인 고깃집도 생겼대. 자, 이런 호기심, 요 인식의 단계에서 넘어가면 이제 이해의 단계가 됩니다. 자, 이해의 단계는 어떤 거냐면 소비자는 직원은 없지만 계산대는 있고, CCTV로 감시하네. 그러니까 어차피 다 기록이 되니까 내가 여기서 부정한 행동이나 이런 거는 하지 않는 게 좋겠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 깔려있는 심리는 뭘까요? 관찰과 이해를 시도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렇다면 만약에 사업자 입장에선 입구에 간단한 사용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안내판을 설치하면 좋죠. 또 고객이 머뭇거린다. 누구나 머뭇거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비대면 음성 안내라든지 아니면 영상을 이렇게 순서대로, 그죠? 물건을 구매해서 계산하는 과정까지 뭐 쭉 영상으로 찍어가지고 그것을 매장 안에서 계속 보여준다든지 이렇게 하면 이 이해 단계가 많이 단축될 수 있죠. 자, 이해 단계가 끝나고 나면 어떻게 되죠? 이제 시험의 단계입니다. 내가 직접 해보는 거죠. 네, 아마 요런 경험들 많이 해보셨을 거예요. 그죠? 그냥 한번 사서 결제 한번 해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싼 거, 작은 거 있잖아요. 하나만 사서 해보자. 뭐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때의 어떤 심리 상태는 불안과 실험적 행동이 동반됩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사업자 입장에서는 첫 구매를 한 경우에 이벤트를 적용하면 좋죠. 할인 쿠폰이라든지 포인트 적립 같은 거요. 또 실패해도 괜찮다는 어떤 안전장치를 마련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 계산대 옆에다가 이 문제 발생 시 바로 고객센터로 연락 주세요. 그러면 저희가 다 처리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해주면 분명히 이 시험 단계에서 거부감이 좀 적어지고 불안이 적을 수 있겠죠. 그렇죠. 그러면 바로 시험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시험을 하다 보면 어떻게 되죠? 네 번째, 수용 단계가 됩니다. 금방 끝났네? 야, 저번보다 빠르네? 뭐 불편한 게 별로 없는데? 오히려 편한데? 이렇게 되죠. 그래서 자기 효능감이 상승되고 편리함을 인식하게 됩니다. 이럴 때 사업자는 어떻게 될까요? 재방문 유도 메시지 같은 것을 제공하면 좋죠. 다음에는 이 상품도 결제하면 이렇게 하면서 매주 수요일에는 무슨 무슨 행사를 합니다. 뭐 이렇게 해주면 좋죠. 또 단골 유입을 위해서 적립 시스템이나 아니면 웹과 같은 어떤 첨단 어떤 아이템 같은 것을 연결시켜 가지고 계속 광고를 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찾으시면 좋죠.
자, 또 있습니다. 다섯 번째, 내재화 단계입니다. 이제는 사람이 있는 편의점보다 아, 여기가 더 편해. 사람이 있는 데보다 사람이 있는 곳이 너무 불편해. 이젠 시끄럽고 괜히 쓸데없이 말하고 이거 너무 불편해. 이제 이게 내재화 단계입니다. 그래서 익숙하고 이제 자동화된 선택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사업은 안정화 단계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부터는 고객의 데이터를 분석해서 개인화된 어떤 정보, 이것을 가지고 어떤 그 알림을 제공하면 좋죠. 그죠? 뭐 고기를 많이 드시는 분인데 이분이 금요일날 저녁에 많이 드신다. 그러면 뭐 불금 이벤트 뭐 이래가지고 뭐 얼마를 더 할인해 준다. 뭐 이러면은 분명히 효과적인 마케팅이 될 수 있겠죠. 또 이렇게 익숙해진 고객들한테는 시즌 한정 이벤트, 또 신제품 체험 코너 같은 것들을 활용해서 이벤트를 계속 지속해 하면 분명히 사업이 더 안정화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예요. 마지막 단계입니다. 신기술, 그 다음에 낯선 서비스를 우리가 받아들이는 태도의 변화입니다. 마지막 단계, 확산 단계입니다. 이때는요, 나의 경험을 막 자랑합니다. 야, 너 거기 가봤어? 야, 진짜 싸고 좋아. 야, 진짜 재밌어. 야, 거기서 산 거 진짜 맛있어. 이렇게 되는 단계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자부심이 생기고 거기에 정보 공유 욕구가 생깁니다. 이러면 이제 그 기술, 그 서비스는 문화가 되는 겁니다. SNS 인증 같은 거 유도하시면 좋죠. 사업자 입장에서는요. 또 리뷰나 후기 같은 거, 요때 정도 돼야 리뷰 후기를 남기는 이벤트가 가능합니다. 이랬을 때는 어떤 뭐 포인트로 다시 재적립시켜주거나 이러면 좋죠. 이러면서 완전히 문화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사업이 안정될 수 있도록 이 구전 마케팅을 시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현재 이 무인숍은 이 기술 수용 이론 단계에서 봤을 때는요, 4.5단계 정도라고 예측합니다. 그러니까 수용 단계와 내재화 단계, 그 중간 형태 정도 껴 있습니다. 젊은 친구들은 내재화 단계 쪽으로 더 온 경우도 많고요. 그 다음에 아직 나이가 조금 있으신 어르신이거나 중장년층 같은 경우는 이 수용 단계, 뭐 괜찮네, 생각보다 불편하지 않네, 좋네, 뭐 요 정도 느낌, 수용 단계까지 왔다라고 합니다. 그렇다 그러면 지금 사업을 시작하셔도 절대 이 늦은 것도 아니고 너무 빨라서 내가 손해를 보는 그런 시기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 무엇인가 무인숍을 차리시려고 하시면 좋은 아이템, 좋은 자리에다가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은 생각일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무인숍에 관련된 심리의 변화들, 그 소비 심리, 그 다음에 어떤 기술 수용 이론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봤습니다.
네, 아무리 좋은 아이템이나 아무리 좋은 서비스도요, 이 고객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 심리의 변화 단계에 맞춰서 사업을 진행하셔야 됩니다. 너무 빠르면 빠른 대로 실패하고 너무 늦으면 늦은 대로 실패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4단계에서 5단계 사이 정도에 내가 사업을 시작을 하셔야 그때부터 편안하게 돈을 벌 수 있다고 합니다. 아셨죠? 네. 자, 지금까지 심리학당이었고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